네, 영동지방의 폭설, 이제야 끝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전까지만 해도 눈이 펑펑 내렸었는데 오후 들면서 이 눈이 내리는 강도가 조금씩 약해지고 있고요. 오늘 저녁 이후로는 대부분 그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워낙 많이 쌓여 있어서 한동안은 제설 작업이 꾸준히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서울에는 볕이 반짝 나고 있습니다. 서쪽 지방 구름이 걷히면서 맑은 하늘이 드러나고 있죠. 북서쪽 고기압의 영향권이기 때문인데요. 이 고기압 이미 찬성질이 좀 많이 빠진 상태라서 맑은 하늘을 보이면서도 기온이 크게 떨어지지는 않겠습니다. 수요일인 내일도 대부분은 좋은 날씨, 동해안 쪽에만 구름이 많거나 좀 흐리겠고요. 기온은 오늘과 비슷합니다. 중부지방의 아침 기온 대부분 영하 오 도 안팎에서 출발을 할 텐데 한낮의 기온이 영상 오 도 안팎까지 부쩍 오르면서 일교차가 좀 벌어지겠고요. 동해안 쪽은 다른 지역보다는 기온이 좀 낮겠습니다. 이후로 목요일과 금요일 이틀간은 영동지방에 눈이나 비 혹은 제주도에도 비가 좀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